아, 골드니스 수강생 여러분, 제 수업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수강 신청도 어렵고 그동안 많이 기다리셨죠? 자주 들을 수 있는 수업도 아니니 오늘 기다리신 보람 있게 알차고 재밌는 강의 Y쌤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다들 온 것 같으니 그래, 멍 웃기네. 귀여워, 크크크 이런 반응들인데 선생님은 귀여운 이미지가 그럼 어떤 분들이 오셨을지. 장준 조교? Hey!
네.
Hey!
예.
Hey!
예?
경고.
아, 죄송합니다.
조교 경고.
아, 죄송합니다.
월급 없어.
아, 어제 늦게까지 달리느라. 네.
야, 자, 출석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자.
아, 네네네. 자, 출석 체크. <clears throat> 자, 출석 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분이 오셨네. 레모나르고 비카프리오.
야.
아, 두 번째 성윤쌤 목소리 고막에 이식할 때까지 무한 재수강.
좋아, 좋아.
아, 이분이 오셨네. 난 남들과는 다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수강 신청을 했지. 성윤 장준 강의 목이 완전 트였지.
길게 길게.
네.
아주 좋아. 아주
이장준을 보면 내 심장 휘몰이 장단.
<laughs>
이장준 다리 길이 시베리아 횡단 열차만큼 길다. 골든차일드 마음을 안아줄게. 예. 와토끼 당근은 내가 줄게. 장스타 칭찬은 누가 할래? 님 등. 아, 굉장히 많이 오셨네.
그래, 역시 다들 출석률이 좋네. 자, 그러면 본론 쌤은 오늘 발성을 좀 전문적으로 알려주려고 해.
네네. 아, 쌤, 근데 이게 또 저도 그렇고 우리 수강하고 있는 골드니스도 그렇고 바로 이 느끼는 문제들을 오늘 한번 수업을 듣고 나면은 다 깔끔하게 해결이 되나요?
나에게는 불가능은 없다. 외워야 돼. 자,
나에게는 불가능은 없다.
자, Y.
Y. 네?
에게.
아, Y에게?
불가능은 가능. 자, 뭐라고?
없다.
자, 뭐가 없다?
Y에게 불가능은 없다.
자, 오늘 이게 주제가 될 수도 있고, 이게 핵심 목적이야. 나에게는 불가능이 없어요. 헤이! 북궁북궁북궁북. 오늘 밤 말아보.
오!
난 토끼 토끼야. 지금부터 노래의 가장 기초가 되는 발성 수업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예!
우선 발성에 대해 이제 이론 수업을 진행을 해볼게요. 다들 화면에 집중해 주시고, 자, 저음은 여기죠. 네, 비성, 두성 여기 있어요.
두성!
자, 이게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흉성이라 적혀져 있죠.
네네. 네네.
그 위에가 목성이야.
목성.
아!
아.
목성.
네.
그리고 비성.
비성.
비음과는 또 달라.
아, 달라요.
아, 아. 비성.
네.
그리고 두성.
네.
아, 두성.
오, 깔끔하다.
흉성, 흉성은 말할 때 쓰는 소리. 도교.
아, 평소에 그렇게 말하시나요?
아, 그렇게 말하. <laughs> 장윤조교 토달지 말고. 네. 도교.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조교가 이제 칠판 알아 지울 거야. 저 봤으면 좀 지우자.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아, 이거 내가 눈업이었네, 눈업.
자. 아, 좋아. 아니, 장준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이거.
오, 오. I wanna breathe. I wanna breathe.